안녕하세요. 시나리오 팟입니다. 월요일 시장, 오늘 시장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게 재미가 있는 시장도 아니었어요. 그쵸? 여러분들은 시장을 오늘 좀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제가 원래 일요일날, 그쵸? 일요일날 저녁마다 항상 공부하는 상승 기대 종목과 스윙 종목 공부하는 그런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려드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시장이 지금 전반적으로 좀 느낌이 쎄하고 일단 이 조정의 추세 안에 있어서 언제 긴 이런 음봉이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이다라는 저는 개인적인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전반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좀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대응들을 하는 좀 시간을 가지자 라는 판단하에 일단은 하루 스킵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월요일 시장이 됐는데 오늘 월요일 시장이 나쁘진 않았으나, 그죠? 저가가 그 금요일 날에 코스피 차트입니다. 금요일 날에 저가를 이탈해주는 이런 모습까지 나왔는데 기관들이, 자, 매매 동향이에요. 매매 동향 보면 기관이 이렇게 물량을 아래꼬리에서 계속 잡아주면서 좀 지켜주는 모습, 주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단기간 반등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어느 정도 긍정적인 좀 신호라고는 보여지는데 이 단기간 끌어올려주는 것들이 결국은 이 직전에 만들었던 이 고점, 그쵸? 여기를 탈환한 이후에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나와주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탈환해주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이러한, 그쵸? 이 하락의 추세, 언제 저점이 깨지냐의 문제일 뿐 이 하락의 추세는 계속 된다라는 말이죠. 이게 하락 추세가 계속돼도 긍정적이었던 이유는 저점을 그래도 이탈하지 않는다라는 점이었는데 지난주 이탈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탈한다라고 하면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빠르게 반등, 그쵸? 2에서 3거래일 정도 내로 반등을 시켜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 하방의 압력은 더 강해져서 결국 121선까지 테스트할 확률이 매우 높고 여기도 지지해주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본격적인 조정장이 시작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 사태를 그렇게 가볍게 보고 있지 않고 좀 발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게끔 좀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시장을 어떻게 보시는지는 다 개개인마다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존중하지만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 일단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비슷해요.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반전을 좀 보여주는 듯 하나 이 반전이 강한 흐름이 아니죠. 그래서 내일 이렇게 반전이 좀 강하게, 그죠? 2, 3거래일 동안 반전이 강하게 나와서 직전에 고점들을 좀 돌파해주는 모습들이 나와주기를 좀 기대는 합니다. 근데 그렇게 나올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진 않아요. 근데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일단 코스피 차트 지금 일봉이고 코스피 주봉 보면 어때요? 자, 코스피 주봉 보면 이렇게 11선을 회복해주지 못하고 있어요. 오늘의 반등이 이 11선을 회복해주는 반등은 아니었다. 따라서 저희는 아직까지는 보수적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 여기를 회복해주지 못한다고 하면 당연히 이 라인을 이 위에를 회복해주지 못한다고 하면 이 아래쪽, 그쵸? 이 아래쪽 이 구간을 다시 테스트를 당연히 하겠죠. 즉 이번 주 내내 시장이 재미없을 거라는 뭐 얘기하고도 일맥상통해요. 자, 코스피 월봉 볼까요? 코스피 월봉은 지금 현재 이 5월, 그쵸? 5개월, 5선, 5 이평선이에요. 5 이평선. 그래서 5 이평선에 걸쳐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보면 이 5 이평선, 12평선, 22평선인데 22평선하고의 그 이격이 꽤 많이 벌어졌어요. 그렇죠? 22평선이 지금 대략 2600포인트, 2550에서 2600포인트 정도인데 현재 3200포인트란 말이죠. 그래서 이 하락한다라고 하면 하락 하방은 꽤 크게 열려있다. 따라서 지금 자리는 조심해야 된다. 여기서 다시 단기적으로 고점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한번 이러한 점들을 좀 생각하면서 저희가 매매를 해야 되고, 또 만약에 내가 포트에 좀 주식 비중이 높다라고 하면 상황을 봐서는 주식 비중을 좀 줄이고 현금 비중을 늘리는 그러한 전략도 필요할 거예요. 왜냐하면 시장이 계속해서 빠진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언제 시장이 빠질지 알 수 없죠. 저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시장이 본격적으로 빠지기 시작하면 사실 그때는 이미 내 계좌는 박살이 나고 있는 중일 거예요. 그때는 늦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만 좀 자주자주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그만큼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 단기간 고점에 이르렀다라는 판단이에요. 지금 이 코스피 월봉상 이 갈색이 120개월, 즉 10년선이에요. 10년선. 이 10년선하고 이격이 보면 그렇게 많이 떨어진 적이 없어요. 그쵸? 근데 지금 어때요? 이격이 굉장히 크잖아요. 기존에 보더라도. 그쵸? 이때가 2010년입니다, 여러분. 이 10년선 대충 이 정도라고 그었을 때 2010년 그리고 2020년, 지난 10년을 봤을 때 이격이 컸을 때가 이때예요. 그나마 이격이 크니까 어때요? 자, 이때 이격이 컸어요. 이때 그나마 이격이 컸는데 이격이 크니까 어때요? 엄청나게 긴 장대 양봉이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두 달 내도록 떨어지죠. 그죠? 두 달 만에 여기서 이렇게 10개월을 올린 거를 두 달 만에 빼버린단 말이에요. 그죠? 여긴 어때요? 이렇게. 그리고 이때 코로나. 이런 식으로 음봉이 나와서 올릴 때는 이렇게 조밀하게 올리는데 뺄 때는 이런 식으로 대처도 못하게끔 빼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좀 머뭇머뭇거리면서 이렇게 고점을 낮출 때, 그죠? 고점을 낮추잖아요. 월봉인데 좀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이렇게 고점을 낮출 때는 단기간에 조정의 신호가 있겠구나. 그러면은 본인의 기준 뭐 10선, 20선 이런 식으로, 혹은 직전 매물대 이런 식으로 여기를 이탈한다 라고 하면 일단은 뺀다. 여기서 다시 반등해주면 그때 다시 돈을 넣더라도 일단은 주식을 팔고 현금을 부여한다라는 전략을 했으면 아무래도 요때, 요때, 이럴 때 위기들을 좀 피할 수 있었을 거예요. 아예 거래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중장기로 가져가는 주식이 있다라든지 혹은 스윙으로 가져가는 매매가 있다라고 하든지 본인의 관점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보편적으로 어떤 모든 주식들은 다 하락한다라는 거예요. 이 하락 여기서 자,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한 이따만한 음봉이 떨어진다 라고 한다면, 근데 내가 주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피해가 얼마나 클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근데 이렇게 떨어지지 말란 법이 없다라는 거죠. 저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모른다. 이거는 아무도 모르고 다들 예상을 할 뿐이다. 저도 예상을 할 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간다 라고만 베팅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맞으면 정말 아프죠. 그래서 떨어질 수도 있겠다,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근데 그게 어느 정도 합리적인 근거가 나왔을 때, 주봉과 일봉과 이런 것들 따져봤을 때 합리적인 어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근거, 힌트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조합됐을 때, 아, 확률이 높게 떨어질 수 있겠다 라는 판단이 들 때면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작정 뭐 떨어질 때 조심해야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아셨죠? 자, 아무튼 여기까지만 제가 좀 말씀드리고 내일의 상승 기대 종목 오늘은 한번 공부를 해야 되니까요. 그죠? 공부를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명신산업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저희가 이때죠, 이때부터 계속 공부를 했던, 이때부터, 그죠? 추세를 위로 돌파할 때 이 지점부터 계속해서 관찰했는데 이때부터 흐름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죠? 흐름이 나쁘지 않았고 지금 다시 120선을 돌파 안착해주는 모습, 두 번 쌍바닥 그려주고 올라와주죠. 그죠? 여기서 쌍바닥 패턴을 보여주고, 물론 저가가 낮아지는 모습이라서 좀 애매한 모습이긴 한데 여기서 어쨌든 121선 지지를 받아주면서 올려줬어요. 결과론적으로 올려준 다음에 직전 고점을 돌파했죠. 그리고 난 뒤에 지금 현재 눌려주는데 저희 기준이 약 30,800원 정도, 이 기준선을 저희가 정해놓고 이때부터 계속 이때부터 계속 팔로잉을 해왔던 종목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이 기준선 지켜준 듯 하다가 빠지고 121선 지지한 다음 올려줬단 말이에요. 현재 그리고 난 뒤에 이 올려주면서 거래량이 들어온 이 양봉, 이 양봉의 종가 부분을 지지를 좀 해주면서 이틀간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했어요. 그쵸? 그래서 이 자리를 좀 지켜주려는 의지가 있구나. 밑꼬리가 이렇게 달리고 시장이 좋지 않았는데도 좀 버텨주는 모습을 보니 이 지점, 즉 이 양봉 캔들의 이 몸통 안에서는 좀 주가가 버텨주다가 계속 상승의 흐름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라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이 자리 공부해봅시다. 이 자리 공부를 해보고 한번 추적해 볼게요. 다음 종목은 한송네오텍이라는 종목이고, 한송네오텍이라는 종목은 저희가 뭐 저번 주부터 계속, 저번 주였나요? 저저번 주였나요? 계속 공부를 했고, 영상으로도 공부를 하고 또 공부방에서도 제가 거의 한 서너 번씩 계속 차트를 공유 드렸던 종목인데 너무 흐름이 예뻤어요. 흐름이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보세요. 이렇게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주는 모습, 이때부터 파동이 계속해서 티가 안 나게, 그쵸? 계속 밑을 때리는 것 같은데 저점을 이탈시키진 않고 높여줘요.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타고 가고 있단 말이죠. 타고 가다가 현재 저희 기준선 위에 딱 붙인 상태예요. 그쵸? 주가 등락이 계속 한번 쌌다가 내려왔다가 쌌다가 내려왔다가 그러다가 지금 저희 기준에 딱 붙인 모습이요. 저희 기준선이 2035원으로 정했는데 지금 2030원 딱 붙였죠. 그래서 이 자리는 베팅에 유리한 자리예요, 저희가. 그래서 여기서 강한 돌파가 나와준다거나 혹은 돌파 후 지지하는 흐름, 그쵸? 종가가 좀 강하게 돌파한 다음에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라도 종가상 이 기준 위에서 버텨준다 라던가 하는 모습이 나와준다라면 이후에 좀 빠른 시간 내에 긍정적인 모습을 좀 기대할 수가 있겠고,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이 기준에서 또다시 이런 식으로, 그쵸? 이때 윗꼬리, 이때 윗꼬리, 이때 윗꼬리 다 윗꼬리를 달면서 이 기준 위에서 버텨주질 못하는 모습이죠. 아래로 내려와서 마감, 아래로 내려와서 마감, 아래로 내려와서 마감. 그래서 이번에는 이 위에서 돌파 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줄지 일단 관건이고, 만약에 여기를 지지해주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추세의 하단, 직전 저점 부근 여기를 테스트할 확률이 높겠죠. 이렇게 상승 후에 하락이 나오고 상승 후에 하락이 나오고 계속해서 조밀하게 움직임을 보여줬듯이, 그쵸? 요 박스, 단기 박스 안에서 계속 이렇게 움직이니까 지금 박스 상단이니까 여기 돌파 못 해준다 하면 당연히 하단부 테스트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한번 공부해 봅시다. 한송네오텍. 다음 종목은 오늘 좀 수급이 좀 괜찮았었는데 인터파크라는 종목이고, 저 역시 인터파크 공부했던 종목이죠. 이때 7월 중순쯤 갭을 만들면서 강하게 튀어줬어요. 그쵸? 그리고 난 뒤에 현재까지 갭을 메웠나요? 아니죠. 이 갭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중. 그러다가 오늘 오늘 여기서 한 요 정도 양봉, 요 정도 양봉이 떴을 때 제가 공부방에 공유를 드렸어요. 차트를. 이런 지금 이 자리는 요 정도 자리만 오더라도 이게 양봉으로 돌려주더라도 이 기준을 돌파해준다라고 하면 베팅이 유리한 자리. 사실 저희가 지금 공부하는 건 항상 장이 끝나고 난 뒤에 공부를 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베팅이 유리한 자리 혹은 관심을 가져야 할 자리다 하고 공유 드리는 거를 여러분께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쉬운데, 만약에 오늘 장중에 그 그림을 제가 공유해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양봉이 뜨면서 이 직전 종가 부분 여기에 붙이는 요 자리에서 좀 지켜봐야 할 종목이었어요. 근데 오늘 흐름이 이렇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자리다 라고 판단이 돼서 일단 저희가 공부를 해보고 오늘 거래량도 이렇게 실리면서 강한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 탄력을 이어서 계속 상승해줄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여기서 바로 상승을 못해준다 하더라도 저희 이런 종목 우진이었나요? 뭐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갭을 메우지 않은 상태에서 위에서 좀 등락을 보여주다가 2차 상승 보여주는 이러한 패턴들 저희 공부한 종목들 많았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내일 가줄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하고 공부를 하지만 바로 가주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9,000원 round figure인 이 9,000원 자리를 잘 지켜준다라고 하면 빠른 시간 내에 다시 한번 튀어줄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저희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인터파크. 다음 종목은 삼영 SNC라는 종목이에요. <laughs> 삼영 SNC. 저희 공부했던 종목이고, 삼영 SNC 상승 후에 지지받는데 지지받는 게 저희가 기준으로 삼았던 라인, 그쵸? 이 라인이 어떤 라인인가? 상장하고 난 뒤에 하락을 주고 버텨줬던, 그쵸? 꽤 오랜 버텨주었던 이 라인이에요. 그리고 난 뒤에 이 아래에서 놀다가 위로 돌파하려고 몇 차례 시도를 했어요. 한 차례, 두 차례, 그리고 세 번째 때 성공, 세 번째 때 돌파 성공, 그쵸? 그리고 난 뒤에 지지, 돌파해주고 이 견고한 저항선이었던 곳을 빵, 빵, 빵 이렇게 하고 지지하는 요 라인이에요. 그쵸? 세 번 만에 돌파해주고 지지한 이 라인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라인에서는 공부해볼 만한 자리였고, 그쵸? 그래서 저희가 공부를 했는데 돌파를 줬어요. 그리고 난 뒤에 이 돌파가 강하게 이어가는 어떤 발산하는 형태, 그쵸? 슈팅해주는 형태가 아니라 상승의 파동을 그리는 형태가 나오고 있죠, 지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이 상승의 파동이 계속 이어나간다라고 한다면 끝에는 결국 슈팅이 나올 거란 말이죠. 이 슈팅을 기다리면서 계속 추적을 해보겠지만 지금 현재 자리는 어때요? 상승의 파동 중에서도 상승 파트, 하락 파트, 상승 파트, 하락 파트예요, 지금. 그래서 이 하락 파트에서 이 십자 요런 캔들, 그죠? 지금 보면은 매수세와 매도세가 싸워서 똑같이 마감한 상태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매수세도 지금 들어오고 있고 어느 정도 차익을 실현하려는 매도세도 들어오고 있다. 근데 이 밑꼬리가 이 11선을 버텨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상승 봤을 때 이 11선을 이탈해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11선을 버텨줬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이 자리, 베팅에 유리한 자리로 이 11선 기준으로 해서 한번 이 고점을 다시 직전 고점을 돌파해 줄 수 있을지 한번 살펴봅시다. 만약 돌파해 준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파동을 그리는지, 혹은 이 돌파가 아주 강한 거래량과 함께 수급이 붙어주면서 발산을 보여줄지, 이 점은 저희가 한번 추적을 해봐야겠죠. 이 자리가 베팅에 유리한 자리라는 거는 확실하고, 저희가 저희 기준 기반에는 확실하고, 그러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은 네패스아크. 역시 저희가 공부했을 때는 이때죠. 이 위에서, 기준 위에서 버텨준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한번 공부해 볼 만한 자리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 버텨주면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어때요? 버텨주다가 흘러버렸어요. 깨고 흘러버렸기 때문에 이 자리를 다시 회복해 줄 때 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 이 아래에서 이렇게 놀다가, 그쵸? 놀다가 다시 한번 오늘 돌파해주는 흐름, 즉 내일부터는 다시 여기를 지지해 주거나 혹은 이렇게 방금 바로 올려줬기 때문에 이 상승 탄력에 힘입어서 바로 직전 고점 높여주는, 돌파해주는 이런 좀 탄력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더없이 좋겠죠. 지금 자리는 베팅이 유리한 자리이므로 저희가 한번 공부를 해보고 내일 시장이 사실 저는 여러분들은 좀 좋아하지 않으실 수 있지만 저는 내일 시장이 좀 하락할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단 말이죠. 약간 상승해주는 척 하다가 이렇게 내리꽂는 약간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하고 있는데 예상일 뿐이에요. 저도 잘 모릅니다만 그런 예상을 한다라고 하면 이 친구가 강하게 돌파를 해줄지는 사실 의문이에요. 왜냐하면 지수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내려가면 결국 이 친구도 웬만하면 힘을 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달고 내려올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보지만 결국에는 저희가 공부하는 기준은 내일 당장 상승이 하지 않더라도 상승을 할 자리, 상승을 준비하는 자리, 그래서 저희가 베팅했을 때 평단이 유리한 그 자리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내일 분명히 등락폭을 최소한 보여줄 수 있을 것이고 이 자리를 지켜준다라고 하면 이 자리는 유리한 자리다. 그러한 기준을 가지고 저희가 공부해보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공부해 봅시다. 다음 종목은 진양산업. 역시 공부했던 종목이죠. 저희가 공부를 했을 때가 이때, 그죠? 이때 기준 위로 올라와준 이때 공부를 했고, 이 매물대를 소화해줄 만한 좀 강한 상승을 보여주길 기대했는데 다음날 어때요? 갭으로 띄우면서 강한 상승 보여주고 윗꼬리 달면서 내려왔어요. 그리고 난 뒤에 한번 눌리는데 저희 기준선에 딱 지지를 받고, 그죠? 이 기준선은 이 캔들들이 생기기 전에 그어둔 기준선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기준선이 의미가 있다라는 걸 어느 정도 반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기준 닫고 바로 오늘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반등세, 그죠? 상승에도 파동이라는 게 있고 지금 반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여주는 파동이 나올 가능성을 두고 한번 오늘 공부해 보는 거예요. 돌려 세웠기 때문에 기준에서, 그죠? 한번 공부해 봅시다. 다음 종목은 코퍼스코리아. 코퍼스코리아라는 종목이고 역시 저희가 공부했던 종목입니다. 그죠? 저희가 공부했을 때는 아마 돌파 나왔을 때, 그리고 난 뒤에 계속해서 <clears throat> 상승을 잘 보여주다가 최근에 한 2주 동안 쭉 조정을 받고 21선 지지 받으면서 돌려주는 모습, 그죠? 이 기준, 저희 기준은 이탈하지 않고 위에서 돌려주는 모습. 그러면서 5거래일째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5거래일째 종가를 높여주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 오늘은 이 11선 위에 안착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제 안착을 하고 오늘 지지까지 해주는 모습, 그죠? 이틀 동안 확인을 시켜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종목 지금 봤을 때 특성상 이렇게 상승해줄 때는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다. 지금 이 기세를 타고 상승을 해줄 수 있겠다라는 판단하에 한번 공부를 해볼 자리다 해서 공부를 해보는 거예요. 당연히 지금 현재 여기서 버텨준 자리, 이 자리, 그쵸? 이 자리가 대충 선을 그어보면 요런 자리예요. 요런 자리. 이 지금 차트상 봤을 때 여러분들 이 자리가 왜 중요한 자리인지 보이시나요? 요 자리. 그래서 이 자리를 좀 지켜주는지, 여기서 바로 상승 나와주는 게 사실 가장 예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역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에 힘이 없다, 혹은 여기 수급이 올리지 않는다라고 한다라면 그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조그만한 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 혹은 좀 흘러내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저희 기준을 가지고 한번 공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서울제약. 이 차트는 지금 하락 추세에 있던 종목을, 그쵸? 자, 하락 추세에 있던 종목을 반전을 보여주는 캔들이 나왔어요. 그쵸? 누가 봐도 강한 거래량과 함께 강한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단 말이죠. 이 서울제약이란 종목이. 그리고 난 이후의 흐름을 보면 이 상승을 보여줬던 캔들의 약 절반, 대략 절반 정도 부분을 지켜줘요. 조정을 받으면서 이 위에서 버텨주는 척, 그쵸? 버텨주는 척 하다가 내려와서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모습. 이 중심을 이탈하지 않고.
그래서 이 자리는 저희가 어떤 자리? 항상 공부하는, 저희가 늘 공부하는 베팅에 유리한 자리다. 따라서 이 베팅에 유리한 자리이므로 강한 상승이 여기서 나와줄 거라는 기대로 공부를 하지만, 그렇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plan B, 이 자리, 그죠? 이 기준 캔들의 종가를 지켜주는 게 앞으로 빠른 시일 내에 또 강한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자리가 또 의미가 있는 것은 강한 돌파 나와줬을 때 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을 다 돌파해주고 내려왔어요. 그쵸? 그리고 난 뒤에 조정을 줬다가 지지받는 자리가 어떤 자리? 장기 이평선을 지지해주는 자리. 이 121선 지지해주면서 또다시 올렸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 241선까지 다 돌파해준 자리. 지금 두 번째예요. 처음 돌파해주고 물꼬를 터주고 지지받은 이후에 다시 N자형으로 이렇게. 흐름이 패턴이 너무 예쁜 패턴이라 다음날 상승을 줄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상승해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 자리를 지켜줘야 돼요. 이 종가 자리를. 종가 자리 지켜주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이 자리 테스트할 확률이 매우 높겠죠. 한번 공부해 봅시다. 다음 종목은 코아스템. 코아스템이고 제가 선을 그어놨죠. 이 종목 역시 어느 정도 하락의 추세에 있던 거를 돌려주는 모습. 근데 좀 전에 서울제약과 같이 강한 거래량으로 흐름을 좀 돌려주는 모습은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강하게 돌파해주는 건 아니지만 돌파해주고 난 뒤에 계속 이 121선을 지지해주려는 모습, 그쵸? 계속해서 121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지해주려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오늘 거래량이 조금 들어오면서, 그쵸? 평상시보다 좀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돌파. 그래서 기준 위에 올라간 종목이에요. 그래서 거래량이 아무래도 평소보단 들어왔지만 강한 거래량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신뢰도가 조금은 떨어지지만 저희 기준 위에 올라왔으므로 베팅에 유리한 자리, 베팅에 유리한 자리니까 이 기준을 두고 한번 공부해 봅시다. 지금 직전 종가 부분 다 돌파해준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 자체는 지금 매우 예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저희 기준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상승해줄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판단하에 한번 공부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갑자기 하다가 생각이 난 건데 제가 종종 말씀드리죠. 저희가 백날, 첫날 이렇게 종목들을 아무리 공부를 해도 결국 시장이 무너진다 라는 것은 종목들이 올라갈 이렇게 오르막길이 있어요. 이 오르막길이 있는데 이 차가 보니까 힘이 좋아, 엔진이 좋아요. 엔진이 좋은 걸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 엔진이 좋은 걸로 교체했네? 그러면 얘는 내일 출발하면 이 오르막길 잘 올라가겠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다음날 알고 보니까 이 차에 기름이 없는 거야. 아무리 엔진이 좋아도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오르막길을. 이해되세요? 이 기름이 지수예요, 지수. 그러니까 지수라는 어떤 이 그 매수, 즉 돈의 유동성이 붙어주지 않는다면, 매수세가 흘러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기름이 들어가지 않으면 차가 오르막길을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부한 종목들이 자리를 최소한 올라가지 못해도 중요한 자리를 지켜준다, 이 지켜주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내일이든 모레든 언제든 기름이 공급될 때, 그쵸? 매수세가 붙어줄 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자리에 있는 것들을 저희가 최대한 공부를 하는 거고, 그 중요한 자리를 이탈한다라고 하면 다시 회복해 줄 때까지 그 흐름을 지켜보는 거겠죠. 이러한 관점에서 공부를 해보시길 바라고, 자, 코오롱 플라스틱이에요. 다음 종목은 코오롱 플라스틱이고, 갭 역시 갭을 만들고 이 갭을 지켜주려는 흐름, 두 번 이 갭을 지켜주려는 흐름을 보여줬어요. 그쵸? 상승해주면서 거래량 들어오고 이 갭을 지켜주려는 흐름이 한 번, 두 번 계속해서 고점을 낮췄죠. 고점을 낮추다가 오늘 어떤 모습이에요? 반전을 해주는 모습. 그쵸? 계속 낮추다가 오늘 처음으로 반전다운 반전을 보여주면서 21선, 11선 이렇게 단기 이평선을 다 돌파해주고 지지해주는 이러한 모습으로 종가 마감을 했으므로 저희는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볼 만하다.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한번 접근해 보는 거예요. 이 코오롱 플라스틱 한번 공부해 봅시다. 다음 종목은 장원테크. 장원테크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코아스템, 서울제약 비슷한 그림이죠. 장원테크 저희 요즘 많이 공부하는 그런 패턴인데, 결국에는 이렇게 꽤 오랜 시간을 위에 저항대로 버텨주었던 이 라인을 돌파해줬다라는 거는 그만큼 힘이 강하다. 이 상승의 추세의 흐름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보면은 지금 이때부터 자, 조밀하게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장기 이평선 하나 돌파해주고 좀 눌렸다가 다시 돌파해주고, 거래량이 어때요? 거래량이 이렇게 죽어있을 때에 비해서는 평균적으로 많이 들어왔죠. 그죠? 지금 이때부터 이때까지 거래량을 평균을 내면 한 이 정도라고 했을 때 평균 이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 지금 현재는 어때요? 직전에 최소한 한 몇 개월간의 직전 종가를 다 돌파하고 마감해주는 모습이에요. 따라서 이 종목이 상승을 해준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이는 이 위에 241선, 이 노란 선 보이시죠? 이 노란 선에서 저항을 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죠? 이 저항마저도 뚫으려면 강한 거래량, 이런 식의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 이 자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준비된, 지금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엔진을 업그레이드해서 달릴 준비를 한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이 들어와 주는지, 그쵸? 수급이 들어와 주는지를 봐야 하는 자리, 저희가 베팅에 유리한 자리로 공부해 볼 만한 자리다 라고 판단이 돼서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거예요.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을 보면 계속해서 하락세, 그죠? 그래서 여기서 돌파해주지 못하고 다시 하락한다라고 하면 사실 그렇게 예쁜 그림은 아니기 때문에 이 자리, 저희 기준이라는 걸 두고 꼭 대응을 해야 되는 자리라고 판단이 돼요. 자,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장원테크.
다음 종목은 국순당이라는 종목이고, 오늘 장중에 좀 어느 정도 등락을 보여준 종목이에요. 그러면서 이 round figure인 10,000원을 돌파했다가 내려온 종목인데, 잘 보시면, 자, 차트 좀 작게 해볼게요. 어때요? 거래량이 난데없이 매우 큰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즉 지금 이만큼 상승, 이 주가가 지금 보면 오늘 이만큼의 등락이 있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전에 보면 다 등락이 길어봐야 요 정도였어요. 길어봐야. 그쵸? 양봉이 길어봐야 요 정도 크기였는데 이만큼 들어온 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즉 역대급 유동성이 어쨌든 붙었다, 이 종목에. 이렇게 들어온 유동성이라는 것이 지금 이 하나의 캔들만으로 들어왔다가 나갔을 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의 캔들만으로. 즉 다음날 혹은 다다음날, 이 앞으로의 몇 거래일, 최소한 이 몇 거래일 동안에는 이 종목은 등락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단기 매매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접근해서 놀 수 있을 만한 그런 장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한번 보는 거고, 오늘의 종가 9,000원, 그쵸? 이 오늘의 종가인 9,000원을 보면, 자 봅시다. 대략 이 정도예요. 대략 선을 그었을 때 이 종가가 어떤 자리예요, 여러분? 저희가 늘 공부하는 계속 위에서 저항을 받았던 자리를 뚫어준 거란 말이죠. 그쵸? 이때 한 번 시도했고 이때 두 번 시도했어요. 두 번 시도했는데 다 이 위에서 놀아주는 걸 실패했는데 이번이 세 번째 다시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거래량이 들어온 오늘의 이 캔들, 이 캔들이 기준봉이 되는 거고, 오늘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내일은 매매, 상상 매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 매수 아셨죠? 절대 절대 이 종목 여러분 매수하지 마세요. 저희는 공부하는 측면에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내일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오늘의 종가를 기준으로 저희가 공부를 해야겠죠. 오늘의 종가와 분봉을 넘겼을 때 이 분봉상의 흐름, 그쵸? 그런 것들을 보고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이 되겠어요. 다만 확실한 거는 역대급 유동성이, 이 종목은 역대급 유동성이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 등락이 어느 정도 있을 것이고, 이 등락에서 단기 매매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서 공부해 볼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다음 종목은 솔고바이오. 솔고바이오 저희 이런 차트 많이 공부했죠, 여러분. 지금 이 자리 반등해 줄 수 있는 자리다. 반등에 대한, 시세 반전에 대한 부분으로 공부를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더 이상 설명 안 될 테니까 한번 꼭 공부해 보시길 바랄게요. 저희가 이런 종목 자주 공부했기 때문에 여러분 눈에 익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종목 언급드리고 빨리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아남전자, 호텔신라우. 재료가 있죠. 이제 곧 있으면 있을 재료가 있어요. 아남전자, 호텔신라우 한번 공부해 보시면 도움 될 겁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